And that's off the end of the bat into right. Charging it is Betts. And that will be a big play for the Dodgers.
The Catch. 초반에 사 점 차로 벌어지며 경기가 터질 수 있는 상황에서 완벽한 캐치와 홈송구로 상대의 실수를 유발해 두 개의 아웃카운트를 올리며 이닝을 끝내는 무키 베츠. 이것이 구 년 동안 여섯 번의 외야수 골든글러브를 획득한 베츠의 외야수비 능력이었죠.
This is not done in the history of baseball. Mookie Betts, a superior fielding outfielder, is going into his age thirty-one season as he moves to the second most difficult defensive position on the field, behind catcher. You don't move to shortstop as you get older, you move away from it.
외야수로 출전한 이닝 구 년 구천구백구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 유격수로 출전한 이닝 마이너리그 백십이 이닝, 메이저리그 단 구십팔 이닝. 다저스는 왜 무키 베츠를 유격수로 기용해야만 했을까요? 유틸리티 플레이어. 여러 포지션을 잘 소화할 수 있는 플레이어. 메이저리그 유틸리티 플레이어의 역할은 지난 십 년 동안 발전해 왔는데요. 과거 유틸리티 플레이어는 공격력이 뛰어난 선수보다는 게임 후반에 주전 선수를 대신해 수비적인 역할을 수행해주는 선수였습니다. 주로 경기가 연장으로 진행되거나 핀치러너가 필요할 때 아니면 더블헤더 경기에서 주전 선수에게 휴식을 주기 위해서 기용됐죠. 하지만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팀은 유틸리티가 아니라 슈퍼 유틸리티의 역할을 요구하게 되는데요. 내야와 외야 모두에서 한 경기 내에 다른 포지션을 맡아줄 수 있는 그런 유틸리티 플레이어가 필요하게 된 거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대야구에서 메이저리그 팀들은 상대팀의 공격력을 억제하기 위해 투수에 더 많은 가치를 두게 됐는데요. 세이버메트릭스의 발전을 통한 선발 투수의 이닝 감소, 그리고 상황에 맞게 투수들을 끊어쓰는 전략은 메이저리그 팀들의 점수 억제력을 키워나갔죠. 심지어 구속혁명 이후 극심해진 투수 부상률로 인해 정규 시즌 이십육 인 로스터에 투수를 최대 열세 명까지 꽉 채운 명단이 필수가 돼버렸는데요. 그 결과 메이저리그 팀들은 두 명 또는 세 명의 수비수 역할을 채우면서 타격에서 좋은 성과를 보이며 대타로 출전해 동점 상황에서 좋은 타격을 보여줄 슈퍼 유틸리티 플레이어들이 이십육 인 로스터에 필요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 다저스의 크리스 테일러는 이런 슈퍼 유틸리티 역할을 제대로 해줬습니다. 이루수, 유격수, 좌익수, 중견수 모두를 소화하며 오에이에이 플러스 삼을 기록했고 이 할 칠 푼의 타율과 오피에스 영 점 팔사일을 기록했죠. 하지만 이런 슈퍼 유틸리티 플레이어는 찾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매 시즌 기량을 유지하기도 어렵습니다. 테일러 역시 올 시즌 타율 일 할 육 푼 사 리로 빈타에 허덕이고 있죠. 메이저리그는 이제 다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내셔널리그 엠브이피 이 회, 내셔널리그 올스타 칠 회, 내셔널리그 실버슬러거 이 회, 통산 오천육백칠십일 타석, 타율 이 할 팔 푼 일 리, 홈런 삼백이십육 개, 오피에스 영 점 구일오. 데뷔 이후 십 년을 외야수로 보낸 하퍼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일 커리어 첫 일 루수로 출전하게 됩니다. 하퍼는 시즌 중반 왜 갑자기 일 루수로 바뀌게 된 걸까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꿈치 토미존 수술을 받은 하퍼는 이십삼 년도 오월에 복귀하게 되는데요. 투수들에게는 최소 일 년 이상 결장해야 하는 수술이지만 타자들은 훨씬 더 빨리 복귀할 수 있죠. 하지만 토미존 수술을 받고 복귀한 타자에게는 한계가 있는데요. 복귀 시즌 동안 강한 송구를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하퍼도 외야수에서 지명타자로 포지션을 변경하며 오월에 복귀하게 되는데요. 이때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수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퍼가 지명타자로 출전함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외야 오에이에이 마이너스 십삼, 이천이십삼 년 마이너스 십구, 그리고 홈런 사십육 개를 기록했던 카일 슈와버가 지명타자로 출전하지 못하게 된 거죠. 또한 스프링 트레이닝 중 부상으로 일루수 리스 호스킨스가 시즌 아웃을 당해 원래 삼 루수였던 알렉 봄을 그 자리에 기용하고 있었는데요. 성적이 좋지 못했죠. 만약 하퍼가 일 루수를 맡아줄 수 있다면 슈와버를 지명타자로 알렉 봄을 원래 포지션인 삼 루수로 쓸 수 있게 되고, 이게 가능하다면 하퍼는 송구를 최소한으로 줄여 몸을 보호하면서 팀 전체적인 공격력과 수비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되는 거였죠. 결국 하퍼의 운동신경을 믿었던 필리스는 하퍼에게 일 루수 플레이 방법을 가르쳤고 하퍼는 칠월부터 일 루수로 출전하게 됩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하퍼의 작년 일 루수 오에이에이는 플러스 사로 일 루수 중 가장 뛰어난 수비력을 자랑하는 크리스티안 워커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죠. 올해도 어려운 다이빙 캐치들을 수차례 성공시키며 현재까지 일 루수 오에이에이 플러스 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스프링 캠프, 개빈 럭스를 주전 유격수로 시즌을 시작하려고 했던 다저스에게 고민이 생깁니다. 마이너 때부터 송구의 정확도가 좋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개빈 럭스가 시범 경기에서 송구뿐만 아니라 포구 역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자 다저스는 개빈 럭스를 이 루수로, 무키 베츠를 유격수로 이동시키게 되죠. 구 년 동안 외야수였던 베츠는 왜 내야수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마이너리그에서 이 루수로 주로 활약했던 베츠는 이천이십삼 년 주전 유격수였던 트레이 터너가 필라델피아로 이적하게 되면서 내야에 생긴 공백을 메꾸기 위해 이 루수로 출전할 기회가 많아지게 되는데요. 이는 다저스가 공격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린 선발 명단을 만들기 위해서였죠. 이천이십사 시즌 다저스는 토미존 수술에서 회복 중인 오타니를 지명타자로 출전시킬 수밖에 없었고 일 루수 프리먼을 제외하면 평균적인 수비력 또는 평균 이하의 수비력에 공격력이 좋은 선수들로 라인업을 채우다 보니 베츠를 내야수로 고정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문제는 유격수 포지션이었죠. 이천이십삼 년 이 루수로 사백팔십오 이닝 수비, 디알에스 플러스 육, 오에이에이 마이너스 일, 유격수로는 구십팔 이닝 수비, 디알에스 영, 오에이에이 마이너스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 베츠는 부상을 당하기 전까지 유격수로 디알에스 플러스 사를 기록했는데요. 물론 베츠의 오에이에이가 마이너스 사였기 때문에 일관된 수비를 보여주지 못하고 일부 어려운 상황에서 좋은 수비를, 평범한 상황에서 실수를 했음을 의미하긴 했지만 작년 유격수 수비에 비해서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처럼 메이저리그는 이제 운동신경이 좋은 선수들의 성장 가능성을 믿고 평균 혹은 평균 이하의 수비력을 보여줬던 포지션에 이들을 이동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공격력 극대화를 위해 일할 때 홈런 타자를 리드오프로 쓰고 유틸리티 플레이어의 수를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한 포지션을 맡아왔던 주전 강타자들의 포지션 변경까지 시키고 있는 메이저리그 팀들. 주어진 상황에서 최대 효율을 뽑아내고자 끊임없이 분석하고 시도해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메이저리그 팀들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끊임없이 도전하는 낭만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You know, just to make this move right now, um, it, it's something that the entire organization feels is the right thing to do, um, to give us the best chance to prevent runs and to win baseball games.